가상 분석 도구 중에서 목표값 찾기라는 메뉴는 한 셀에 대한 결과값만 예측을 도와주는데요. 오늘 언급드릴 시나리오 관리자는 여러 셀에 대한 값을 예측해 줍니다. 매출이란 구간에 여기는 수식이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저는 이 매출 구간에 할인율을 적용했을 때 오른쪽에 타겟 할인율이 나와 있죠. 전체 합계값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데이터 범위를 정해 주시고요. 가상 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클릭해 줍니다. 추가 눌러 주시고요. 할인율 적용이라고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확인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순차적으로 0.1, 0.15, 0.05, 0.2 그리고 0.3 확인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요약 눌러주시면은 결과 셀이라고 나오는데 결과를 예측할 수식이 들어가 있는 여기 합계를 클릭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요. 하나의 시트가 생성이 되면서 각각 할인율을 적용을 했을 때 전체 합계값을 이런 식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